둥아, 둥아 이리 와. 둥아, 둥아, 여기 제비꽃 있어. 희망아, 희망아, 여기 봐봐. 희망아, 이거 봐봐. 아이고, 제비꽃이 이렇게 예쁜데 일로 좀 와보지. 어? 희망아, 둥아, 둥아 이리 와봐. 희망이도. 아이고, 아, 제비꽃 너무 예쁘지, 희망아. 둥아, 제비꽃 진짜 너무 예쁘지? 아, 제비꽃 진짜 너무 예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희망아, 제비꽃 진짜 예쁘지? 둥아. 와, 제비꽃이 너무 예쁘고, 어, 민들레도 너무 예쁘고, 아, 시크하게 가네. 어, 시크하게 가. 이렇게 예쁜데. 희망이도 가나? 아이고, 보배, 보배 이리 와봐. 보배 이리 와봐. 아이고, 보배가. 아이고, 보배가. 우리 보배 예쁘네. 보배, 보배. 금동이 이리 와. 아이고, 예쁘네, 우리 금동이. 아이, 예쁘네. 금동이가 제비꽃밭에 왔어요? 아이, 예뻐요. 금동이. 아이, 예뻐요. 금동이가 또 오는 거예요? 아이, 예뻐요. 아이, 예쁘다, 우리 금동이. 아이, 예뻐요. 금동. 금동이 아구 예쁘네. 금동이 아구 예쁘네. 아이, 예뻐요. 동아, 아구 예쁘네, 우리 동이. 아이, 예뻐요.